아, 그니까 참을 쓸 거면 더 파멸적으로 <laughs> 만들었어야 되지 않나. 어? 그래도 나름 하이엔드 룬인데 참룬. 사용처가 적어서 그렇지 조드 바로 밑에 있는 앤데 드랍률이 정상이겠냐고. 그 봐봐요. 그 참룬을 쓰면은 저기 보면 강타 이런 거 달려있잖아요. 야, 그런 거 말고 늑드루 양손 무기 쓰잖아. 한손 무기를 못 쓰잖아요. Cleaving Attack 이런 걸 줬어 봐. 사람들이 없이 눈 돌아가지. 곰드루를 했을 때 25%의 확률로 주변 몬스터에게 스플래시 데미지를 줍니다. 왜냐하면 곰을 악마를 찍기 때문이죠. 야, 이거 얼마나 딱 좋냐. 바로 그냥 참룬 바로 씨 삽니다. 늑드루고 뭐고 곰이 존나 좋다던데 바로 삽니다. 어? 안 그래요? 아니면 뭐 곰으로 변신했는데 퓨리를 쓸 수 있게 해준다던가 그 룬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좀 더 높게 사던가 아니면은 아이템의 제작 룬을 좀 낮췄어야 되지 않나 싶은 그 뚜껑은. 나한테 근데 참룬이 있는데 드루 뚜껑 만들래? 참룬으로 뭐 다른 거 해볼래? 라고 하면은 역병 만들어서 액트5 용병한테 cleanse 채워주고 다닐 거임. 나라면 그렇게 할 것 같음. 그러니까 Cleaving Attack 얼마나 매력적이에요. 걔 지리지 않음? 그 상상 속에서만 쓸 수 있을 것 같은 Cleaving Attack 쓰게 해주면은 미쳤지 진짜. 무슨 룬이 들어가든 어떻게든 만들지. 그리고 그거 한다고 해서 overbalance 되냐고. 절대 안 되는데.